질문 올리겠습니다.
네.
그 주제가 먼저 있어서 그 주제를 담은 그릇이 변함이 없는 당위성이 있어야 하는데 작품을 하다 보면 어떤 변별성과 작품의 확장성에 대한 고민의 정체기를 맞이하곤 합니다. 그래서 붓을 놓게 된다든지 뭐 글을 안 쓴다든지 하는 그런 어떤 한 해를 맞이하곤 합니다. 그런 휴식기를 갖기도 하는 이런 작가들도 있지만 또 제가 궁금한 점은 발달장애 작가들의 이야기입니다. 그들은 훈련되어 있지 않고 가성비도 생각하지 않고 고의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떤 그 그림이 내가 팔릴 것인지 어떤 그 관계를 갖지도 않고 생각도 없지만 그냥 그 날것, 그 원형으로 보면 정말로 절묘한 그림을 그들이 그려내고 작품을 만들어내곤 합니다. 그들의 작품은 이러한 경우 어떤 변별성, 작품의 확장성에 관해서는 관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그림이면서 작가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. 이럴 때 일반적인 작가와 또 발달 장애들의 그 작가 활동에 대한 그 차이점은 무엇일까요?
예. 그들은 집착이 없습니다. 발달장애는. 발달장애의 차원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렇죠? 뇌가 안 들어온 그런 자폐아도 있는 것이고, 또 기타 등등의 그러한 이들이 있어요. 문제는 뭐냐면 그러한 이들은 어떤 분별력이 떨어집니다. 변별력이 떨어져. 순수 내가 할 수 있다는 그 일에만 몰두하기 때문에 욕심이 전혀 없고, 또 그런 이들은 자기의 생각 차원으로 그리는 그림이 아닙니다. 발달장애를 일으키기 때문에 기운이 들어와 신이 몸에 뚫려 그리는 그림이에요. 그러니까 하나하나가 섬세하고 생각과 마음이 함께 나가는 그 이들은 생각과 마음을 함께해서 그림을 그린다면 순수한 그림이 나오는데, 작가들은 그림을 그릴 때 팔릴지의 여부, 내 먹고 사는 거의 여부에 국한되어 있어 갖고 주제를 정해 놓고 그림을 그리다가 자기가 뜻하는 바대로 안 나오면 멈춰버려요. 근데 이 발달장애들은 주제를 주면 때로는 주제만큼 기운이 실려갖고 그림을 그리는 것이고요. 또 주제가 없으면 그리는 대로 그림을 그려가는 그 차원이 있는 것이죠. 팔기 위해 그리는 건가, 진정 네 삶의 모든 것을 쏟아놓기 위해 그리는 거의 그림의 차원은 이리도 달리 나타나는 것입니다. AI가 그림 그리는 것 생각이 있습니까?
마음이 있습니까? 그냥 그려대는 것이에요. 그거에 무슨 혼이 실려 있어요? 없습니다. 그림은 잘 그리죠. 정밀 묘사로 인해 갖고 진짜 우리가 현실화를 그려내요. 근데 그 안에는 사랑만 있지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그 무엇이 없어요. 육생은 사랑을 쫓는 것이고 행복은 사랑을 통해 영위를 하는 것이, 그게 바로 인생이라는 것이고 삶의 궁극은 행복이라는 것인데 AI가 그려대는 것은 사랑만 그려내는 것이에요. 사랑을 왜 하는지에 대해서 모르지 않습니까? 행복하기 위해서 사랑을 하는 것이라고 했어요. 그래서 사랑은 전적으로 이기적인 것이라고 그랬어요. 왜 사랑하게 되느냐? 왜 너한테 내가 사랑을 고백하게 되느냐? 왜 너는 나한테 이상형으로 다가오느냐? 인간은 저마다 이상형이 다른 게 내가 삶의 차원을 달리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상형이 다른 것입니다. 자기가 그려놓은 이상, 이러한 이러한 양반을 만나면 나한테는 큰 삶의 에너지원이 될 것이라, 그를 통해 나는 내가 나의 삶을 살아갈 것이라는 이상형을 그려놔요. 똑같아요. 여자도 남자도. 그게 사랑이라는 것인데, 진짜 그를 통해 갖고 사랑을 통해 갖고 행복을 영위할 수 있다면 모르는데 그게 안 돼요. 근데 장애인들은 그냥 그려대는 것입니다. 어떤 장애를 아냐? 발달장애는 지적 능력이 떨어지는 이들, 이들 안에는 무지 깊은 잠재한 의식이 있어요. 자기가 발달장애로 인해 갖고 그 차원의 삶을 살아가는데, 발달장애를 딱 두 가지로 얘기할 수가 있어요. 진정으로 발달장애는 천기의 원소 인기가 인육에 들어가지 않은 동물적 차원의 삶을 살아가는 발달장애가 있어요. 이런 이들은 부모의 공부를 시키기 위해 자폐증적인 삶을 살아갑니다. 또 이런 이들은 얼굴을 보면 천사의 미소를 가졌다고 그래요. 내가 없어. 내가 없기 때문에 상대방이 어떠한 말을 해오고 어떠한 언행을 해오고 어떠한 언사를 퍼붓어도 그냥 미소만 띄는 것이지. 내가 어떠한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능력이 없어. 지기에서 생성시킨 인육만 있을 따름이래 더 그러는 것이죠. 또 한 가지 발달장애는 내가 내 안으로 들어왔어요. 근데 이 내 인기를 통해 갖고 내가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것은 이 뇌예요. 근데 뇌가 이상이 생긴 이들이 있어요. 인의 기운의 나의 표현은 얼로 나타나, 뇌로 나타나는데 뇌 기능이 이상해지면 발달장애예요.
내 안에서는 내가 움츠리는데 이것을 표출하지 못한단 말이야. 그러면 신이 잘못되어 이러한 이들을 이렇게 만들어 놨나? 아니에요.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이러한 발달 장애 애들이, 뇌가 잘못된 이들이 진짜 예술 그림을 그리면 무서운 그림을 그려요. 이 후자의 인연이 왜 자기가 그런, 자기와 함께 할 수 있는 대신에 신이 실려. 그래서 그려야 되는 것이지. 내 욕심을 한다 하나 안에서 내가 그거를 전달을 해주질 못하잖아. 그리고 나는 그냥 그림을 그리는 건데 이거는 신의 붓터치라 할 수 있는 것이에요. 발달장애는 두 개가 있어요. 진정한 내가 들어왔느냐, 아니면 또 내가 들어오지 않은 상태냐. 그러니까 나의 인기가 들어오는 이들이 뇌에 작용을 하지 못하고 뇌에 이상이 생기면 그렇게 그 천재적인 기능을 발휘할 수도 있고, 발달장애로 인해 갖고 수학적인 문제를 풀어내는 경우도 있어요. 그건 자기가 아는 게 아니에요. 신이 아는 것이지. 그렇게 주어진 것이에요. 만약에 그들이 이 뇌가 정상이 된다라고 하면 내 욕심에 내가 갇혀버려요. 작품이 안 나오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. 이보다 더 잘 그리려고, 이보다 더 강렬한 터치를 주기 위해 그림을 그린 이들이 그림을 그리다 놓는 이유는 자기 욕심, 자기 집착이라는 것이죠. 더 강렬한 걸 원하고, 더 사랑스러운 걸 원하고, 더 부드러운 걸 원한다면 자기가 그거를 찾기 위해 전전긍긍하는 거예요. 이건 공부자로서도 그 자세가 똑같이 나와. 내가 잘못하면 잘못한 만큼 상대방으로서의 그만한 표적을 받는데, 나는 내가 잘못은 없는데 상대방이 왜 그러냐고 상대방만 다툰단 말이야. 여기에서 멈춰지면 내 공부가 멈춰지는 차원이고, 모든 차원을 내 입장으로서만 바라보기 때문에 강렬한 내 집착으로 말미암아 예술 활동도 거기에서 그렇게 멈춰져 버려요. 너의 입장으로 바라본다면 아마 터치하는 세상의 만물이 아름다울 겁니다. 너의 입장으로 바라보는 법을 몰라요. 왜 인간이 생각 넘어 마음이 있을까요? 생각은 내가 하는 것이고 마음은 너를 위한 것이라. 내 안에 내가 들어가 있는 이들은 마음 차원의 에너지, 너를 쓸 수 있어요. 내 생각적 차원은 내가 막아놨기 때문에 쓰지 못하고, 순수 너를 위한 마음 차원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순수하게 그려지는 거예요. 그러한 수학도 순수하게 써지는 거고, 바로 그런 차원입니다. 내 욕심을 버리는 게 아니에요. 내 욕심대로 내가 뜻하는 바를 이루어 살아가는 것인데 그 욕심이 집착이 돼버려요. 생각은 내 욕심을 발현시키는 거고, 발현시켜서 이루는 것은 너를 위해 쓰기 위한 것에 있어요. 이것을 지식과 지혜를 합의를 시켜야 되는데 내 욕심에 바라면 그만큼 힘들어지는 거고, 또 예술가들도 어느 날인가 갑자기 그냥 붓터치가 움직일 때가 있습니다. 그때 작품이 나와요. 내가 앞서 얘기했지만 작품이 나올 때는 작품 활동에 전념해. 그게 나오는 시기가 있어요. 언제까지 이 그림이 나올까? 이에 따른 법문 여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